강본편에 보낸 계란찜 그 잘 먹었어요.
어, 같이 드셨어요?
누가 만든지 모를 땐 먹을만 하더니 한소원 씨가 만든 걸 알고 나니까 입맛이 쓰더군요. 어머닌 삼킨 것까지 도로 토해내고 싶어 하시던데요?
뭐 언젠간 제가 만든 거 맛있게 드셔주시는 날도 오겠죠.
그런 날이 올까요? 앞으로 일 년 동안 송사하느라 미국 찾아갈 여유 같은 건 없을 것 같은데.
송사라니요?
아직 못 들었어요? 장현우 씨 가족들이 이혼 무효 소송한다던데. 그거 일단 시작하면 일 년은 걸린대요. 어머님이 떠나시면서 전해주라고 하던데요. 그 재판에서 이기기 전까진 절대 당신 찾아오지 말라고요.
아주버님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소송이라뇨?
재수 씨를 현우 옆에 되돌려 놓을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데 어떡합니까? 이러는 저도 속상합니다.
법으로 절 오빠 옆에 묶어놓으시겠다는 거예요? 혹시 오빠도 이거 알아요?
아니요, 모릅니다.
그렇죠. 하긴 이혼한 사실도 모르는 사람이 소송이라니.
현우한텐 재수 씨가 정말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그 재수 씨가 마음 좀 돌려주...
두말할 거 없다. 이 문제는 법정에서 똑똑한 판사님한테 직접 한번 물어보자.
엄마, 전화 이렇게 끊어버리면 어떡해.
이제는 이판사판 물귀신 작전밖에 없어. 이 소송 아주 질질 끌다 보면 제 아무리 용가리 통뼈라도 지쳐나가 떨어지게 돼 있어. 네. 아니, 변호사비 대주겠다는 사람이 또 뭐가 걱정이야? 우리 현우 맘만 먹으면 변호사 사가지고서는 당장 재판 들어가자.
아,